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다이어트 결심을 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오늘부터 나 이제 다이어트 할 거야. 나 이제부터 군것질 안 해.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친구들은 웃으면서 응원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서 곧바로 저녁부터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초콜릿과 과자들을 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만 먹어봐. 이번 한 번은 괜찮아. 이거 하고 내일부터 하면 돼. 라고 하면서 유혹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다이어트를 선언한 이 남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 이번 한 번만 특별하게 먹어줄게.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잘 안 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변화의 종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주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피로 인하여 죄 사함을 받고 날마다 그리스도의 완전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변화의 종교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좋은 변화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변화산의 시간, 기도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도 좋은 방향으로 변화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성경에 나오는 이 변화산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같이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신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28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과 기도하는데 용모가 변환되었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러한 변화가 있었던 곳이다라고 해서 변화산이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자, 이 예수님의 변화하는 사건은 예수님께서 죽음을 예고하신 이후에 바로 이어서 나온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변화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신적인 영광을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곧 자신의 죽으심을, 죽을 것을 또 십자가에 달려서 다시 부활하실 것을 이야기하신 뒤에 다시 부활하실 그 신비를 알려주는 것을 마치 예고편을 보여주듯이 예수님께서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그래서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변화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게 변화산의 이야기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이 변화산의 은혜가 충만하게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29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적혀져 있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아멘. 자, 이 말씀에서 예수님의 변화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다고 나오고 있습니까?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실 때에 변화가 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변화산에 오르신 이유도 기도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변화하기 위해서 올랐다기보다 오로지 기도하기 위해서 오르셨다는 것입니다. 곧 기도하다가 변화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묵상하고 있는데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겠다, 또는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이라는 묵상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희망이 저에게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변화를 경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어느 날 넥타이를 사러 넥타이 파는 곳에 간 적이 있습니다. 넥타이 직원분에게 이제 넥타이 좀 추천해 주세요 해서 이것저것 대보고 하는데요. 직원분이 갑자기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혹시 목사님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목사님처럼 생겼나요? 나중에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들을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모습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경험이 비단 저 같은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기도를 마음껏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문제들과 아픔들 다 쏟아내듯이 기도하고 나면, 특히 수련회나 기도회 같은 데에서 기도하고 나면 얼굴이 환하게 변했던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변화산의 작은 체험들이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면서 당장 나의 큰 일들이 해결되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가장 크게 변화하는 것은 그 문제들을 대하는 태도가 변하게 됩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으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기게 되는 것, 그래서 이것이 나의 문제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문제들이 되고, 그러면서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그래서 내 삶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평안함을 누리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기도하면서 누릴 수 있는 참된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처럼 거창하게 변화하는 그런 모습만을 상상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이 변하고 나의 시각이 변화하는 것을 경험하고 그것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화산에서 겪은 은혜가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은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매일이 변화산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누리는 평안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하는 이 변화의 모습, 신비를 경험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때 겪은 또 다른 신비가 하나 더 있던 것을 보게 됩니다. 9장 35절의 말씀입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아멘. 자, 구름 속에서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뭐라고 들렸다고 합니까? 이는 나의 아들이다 라고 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 부분을 똑같이 이 사건을 다루고 있는 평행 본문인 마가복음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아멘. 마가복음은 누가복음의 이야기보다 하나를 더해서 말을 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들어야 되는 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힘들 때, 괴로울 때 누가 옆에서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말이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으니 힘이 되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저는 MBTI로 I의 내성적인 사람입니다. 내성적이고 내성적이고 엄청나게 내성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요, 말을 잘 하지 않고 말을 잘 하지도 못합니다. 어느 정도로 말을 잘 하지 못하냐면 힘들어도 힘들다는 이야기를 잘 하지 않습니다. 제가 힘들다고 표현을 하는 순간 정말로 이 사람이 힘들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 보니까 제가 힘이 들 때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아, 행복하다. 아, 정말 너무 기쁩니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제 주위에서 저와 오래 함께 하신 분들은 제가 이 말을 하면 알아채세요. 아, 저 사람이 힘들구나. 그리고서 갑자기 커피 한 잔 하러 가자 그러고 뭐 도와줄 거 없냐 그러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나의 상황은 안 변했을지라도 내 주변에서 힘들고 괴로울 때 나와 함께 있어주고 도와주겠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로 저는 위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이 힘들 때, 괴로울 때, 남에게 말하지 못할 비밀과 아픔들이 있을 때, 고난이 있을 때, 핍박이 있을 때 여러분들 주변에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음성들이 들리십니까? 변화산 사건 전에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말씀하셨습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모습을 보게 되면 얼마나 인간적으로 괴로움을 경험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에게 다 십자가를 지실 것을 이야기한 뒤에 이 말씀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음성을 통해서 들려주셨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남겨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에게도 이 동일한 음성을 듣게 해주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아니, 지금도 너와 함께하고 있다. 그러니 영원히 나를 떠나지 않고 나와 가까이 지내며 나와 함께 동행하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이 말씀 해주시고 여전히 붙들고 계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처음 왔을 때는 심방을 다니는 교구 목사였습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심방을 다니면 제 눈길을 사로잡는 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집집마다 웬 달력 하나가 그 냉장고나 현관문 앞에 달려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우리 교회에 맨 앞에 나오는 신년에 항상 나오는 기도문이었어요. 두 번째, 교회에서 받은 각종 트로피나 기념품들이 진열되어 있는 진열장들이 다 따로 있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제 눈길을 사로잡았고요. 세 번째는 변화산 기도의 십자가가 거실이나 벽에 이렇게 한 군데를 이렇게 꼭 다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걸 보면서 아, 나도 저 십자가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가 이제 저도 많아져서 한 벽을 채우고 있거든요. 그렇게 심방하면서 이 제 눈에 들어오는 것들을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이제 꺼내고 대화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변화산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변화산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이런 분들을 너무나도 많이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번 기도회에서도 내게 확신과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변화산 기도회 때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이 있어서 2주 동안 붙잡고 기도하면 꼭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해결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런 분들이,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러한 확신은 곧 내가 사랑하는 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는 자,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에 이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누릴 수 있는 특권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하나님, 내 사랑하는 자녀다? 이 말씀을 지속적으로 해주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붙잡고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친구 목사님들과 모여서 이야기하다가 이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성도들이 주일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결코 쉬운 거 아니다. 그러니 귀하게 여겨야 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친구 목사님들과 모여서 이야기하다가 나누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교인들의 삶이 참 대단한 삶이더라고요. 우리 그 신앙 스토리 책 받으셨죠? 베다니 우리의 이야기에 쓰여져 있는 그 스토리들을 봐도 그 이야기들이 나라면 할 수 있을까? 라는 것들이 참 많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어떻게 하면 가능했을까 생각해 보고 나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더라고요. 세상의 논리로 볼 때 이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미련하게 보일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것이 자랑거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일상 속에서 매일매일 내가 경험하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요, 매일이 변화산입니다. 매일이 변화산. 이 제목이 발표되고 난 주보에 나오고 난 다음에 어떤 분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매일이 변화산이면 피곤해서 큰일 납니다. 자, 매일이 변화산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매일 특새처럼 살아가자라는 얘기 아니고요. 매일이 변화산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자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변화산의 은혜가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은혜는요, 기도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고 붙드심을 경험하고 확신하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논리로만 바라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변화하여 바라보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날마다 듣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이 매일이 변화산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